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아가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아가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짧은 말씀이니까 우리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 나눌 때 주님이 주신 은혜가 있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제가 아침에 아내한테 이제 다 이제 머리를 감고 옷 입고 이제 이 헤어스프레이 좀 뿌려달라고 했거든요. 제가 요구한 거는 이 대 팔 송대관 머리로 해달라, 이렇게 해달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이제 나이 들어 보인다고 해가지고 아내가 갑자기 이 팔 쪽 부분을 약간 쥐꼬리처럼 이렇게 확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 이거는 이거 기생 오라비 같지 않냐 제가 이랬더니 아내가 여보 그렇게 몸이 큰 기생 오라비는 없어 딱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하는 걸 우리 성도님들 졸리실까봐 졸리지 마시라고 제가 여기 잘 꼬여져 있나요? 이렇게 좀 많이 풀린 것 같은데 그렇게 된 머리입니다. 자, 우리 인생이 어, 무엇에 대해 갈증을 가지냐에 따라서 인생의 방향이 결정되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돈에 대한 갈증이 있다. 아, 막 이 돈에 대한 갈급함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의 목적인 뿐만 아니라 어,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그리고 살아가는 모든 가치관, 모든 것을 판단할 때도 돈을 중심으로 돈을 갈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있죠. 어떻게 살아야 올바른 삶인가? 근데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 안에 있는 갈급의 방향을 올바르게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급의 이 갈증의 방향을 올바르게 세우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저절로 올바르게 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을 사모하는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읽었던 일 장 이 절 말씀 다시 보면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이 술람미 여인이, 여인이 솔로몬 왕에게 입맞춤을, 입맞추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 솔로몬의 왕의 자신을 향한 이 사랑이 그 어떤 달콤한 포도주보다 달콤하다라고 고백합니다. 어, 또한 삼 절에 나오는 그 어떤 향기로운 기름보다도 솔로몬 왕을 간절히 사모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은 결국은 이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을 간절히 원하고 구하고 그리고 내게 입맞추기를 원한다. 이것은 솔로몬 왕에 대한 갈증에 대한 표현이에요. 그 입맞춤은 곧 간절한 갈증과 사모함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단순히 표면적으로 솔로몬과 솔로, 술람미 여인의 남녀 간의 어떤 사랑 관계만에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 우리는 성도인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이 성도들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땅의 어떤 포도주보다 달콤한 그 포도주보다도 오직 예수님을 간절히 원하고 사모하고 입맞추기를 원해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원해야 돼요. 막 어떤 세상에 막 포도주나 향기로운 기름이 있을지라도 나는 그런 것보다 예수님이 더 좋다. 예수님이 가장 좋다. 예수님이 가장 달콤하고 향기롭고 예수님이 내게 입맞추기를 원한다 라는 이러한 사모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정말 간절히 원하는, 그리고 또 성도의 삶이 되기 위해서 먼저 우리들 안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어떤 갈증이 있는지를 우리는 살펴봐야 되고, 또한 내가 인생을 살면서 나의 입맞춤의 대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좋은 입맞춤과 아주 잘못된 입맞춤이 등장해요. 먼저 대표적으로 성경에 나오는 잘못된 입맞춤 두 가지는, 첫째는 룻기 일 장 십사 절에 나오는 입맞춤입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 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이 첫 번째 잘못된 입맞춤의 주인공이 오르바예요. 이 오르바는 누구냐면 룻과 함께 나오미의 두 며느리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나오미가 자신의 남편을 잃고 두 아들까지 잃게 되자 두 아들의 며느리였던 이 오르바 룻을 자신의 본래 삶의 자리로 돌아가라고 돌려보냅니다. 돌아가라. 이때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르지만 이 오르바는 시어머니에게 입을 맞추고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떠남의 입맞춤. 그리고 두 번째 잘못된 입맞춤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에 나오는 입맞춤입니다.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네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이 두 번째 잘못된 입맞춤의 주인공은 가룟 유다예요. 이 가룟 유다는 대제사장 무리에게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그 팔 때 신호가 바로 예수님께 입맞춤이었어요. 그것은 배신의 입맞춤이었어요.
여러분, 오르바와 가룟 유다의 입맞춤은 모두 떠나거나 떠나 보내는 그러한 입맞춤이었습니다. 이 입맞춤의 공통점은 그들이 삶의 아주 결정적인 인생의 선택의 갈림길 속에서 그들이 자신이 끌리는 대로, 소위 말해서 자기의 갈증이 향하는 대로 선택하여 입을 맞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 오르바가 며느리로서 어떻게 지내는지는 나오진 않지만 어쨌든 그가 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돌려보내기까지 곁에 있음을 보면 어쨌든 끝까지 어머니의 곁에서, 시어머니 곁에서 함께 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중간에 도중 탈락한 것이 아니라 삼 년간 공생애 기간 동안 그 최후의 만찬의 자리까지 그리고 끝까지 어, 함께했던 가룟 유다임을 보게 됩니다. 나름대로 겉으로 볼 때는 며느리로서 열심히 있고 또 제자로서 어, 함께한 모습이었지만, 겉에 보여지는 모습은 열심이었지만 문제는 그 둘 안에 있는 갈증, 그 갈망이 예수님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세상의 안락과 성공과 편안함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것은 세상의 안락과 물질, 성공, 이런 편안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겉으로는 시어머, 며느리로서 열심히 나름대로 맡은 자리에서 자리를 지켰고 또한 제자로서 자신의 자리를 지켰는 것 같았는데 정작 너무나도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 있어서 그들이 믿음을 선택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게 보시는 길을 선택하기보다는 자신의 갈증에 따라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살아갈 때 겉에 보여지는 모습보다 우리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무엇을 향하여 내가 입맞추기를 원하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맞이하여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이렇게 다 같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렸지만 우리가 분명 겉으로 드려지는 모습이 나름대로 주일도 지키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나름대로 직분을 가지고 헌신하며 살아가는데, 문제는 겉으로 볼 땐 저 사람 분명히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인데, 근데 그 안에 실상을 살펴보니까 삶에 원하는 그 갈증이, 그 입맞춤이 예수님을 향하고 예수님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외에 세상을 더 갈급하며 살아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문제는 평상시에는 문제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평상시에는 겉으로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고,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님보다도 세상을 더 즐거워하고 예수님보다도 다른 세상의 것들을 더 간절히 원하는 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언제 문제가 되냐면 선택할 때, 우리 인생의 중요한 일을 선택할 때에 예수님보다도 세상을 더 갈급하고 사랑하고 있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오늘 우리 함께 말씀 나눴던 오르바나 가룟 유다 같이 예수님 곁을 떠나게 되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겉으로 보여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중심 전체가 예수님을 향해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을 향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마음을 향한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단순히 열심히 하는 것이 마음을 향하는 것인가? 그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열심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열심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따라간다 생각하는 그 따라감과 예수님이 따라온다는 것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많은 성도들이 교회 예배 안 빠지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나름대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그것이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그런 것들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신앙의 귀한 열매의 모습들이지만, 그러나 그것만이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열심히 하기 때문에 따라간다? 열심히 하는 것이 신앙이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바울 되기 이전 사울일 때에 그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녔다는 거예요. 특히나 예수님을 만났던 그 다메섹 도상에서 그냥 길 가다 만난 게 아니라 다메섹에 예수님을 믿는 무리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대제사장에게 바로 공증을 받아서, 그리고 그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향하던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무서운 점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을 때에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나는 열심히 믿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고 또한 스데바 집사의 순교 자리에서 공증을 서고 또한 다메섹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잡으려가는 모습 모두 사도 바울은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 거야.
사도 바울은 스스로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는 의롭고 나는 율법을 수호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참 귀한 일꾼이야 라고 열심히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가 순교당하는 것에 대하여서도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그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순교할 때에 사도 바울이 아주 그 청년 사도 바울이 그의 죽음을 마땅히 여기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다, 당당한 거예요. 의로운 거예요. 자기는 옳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난 떳떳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나 아무리 열심히 다하고 최선을 다할지라도 그러한 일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사도 바울의 모습은 범죄함이었다는 거예요. 옳지 않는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 만나셨을 때 사도행전 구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나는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누구보다 율법을 수호하고 누구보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고 있는데 나를 만나주신 주님의 말씀은 너 나를 왜 박해하느냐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충격적인 일입니까? 나는 열심히 했는데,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할 때에 내가 열심히 뛰고 달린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옳은 길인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나의 열심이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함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르바는 두 마음을 품은 여자였습니다. 나름 며느리로서 최선을 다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가 겉으로는 최선을 다할지 몰라도 그의 마음이 잘못된 두 마음을 품고 있으니까 결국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가는 길이 그, 그 길이 고난의 길이요 희생의 길임을 아니까 그 헤어짐에 대해, 이별에 대해 잠깐은 울 수는 있어요. 말씀처럼 막 슬프죠. 시어머니가 이제 갈 길 가라 막 우는 거예요. 시어머니 어떻게? 근데 그 울음이, 애통하는 마음이 지속적이지 못해요. 결국 뭡니까? 자기의 마음이 갈증이 향하는 대로 결국 눈물을 그치고 어머니에게 입을 맞추고 떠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겉으로 열심도 중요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중심이 바뀌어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심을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예요. 가룟 유다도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 나름 제자들 가운데 돈을 맡은 자로서 소위 말하는 회계 같은 역할이죠. 그 삼 년 동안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나름대로 그 제자들의 살림과 회계를 맡은 자예요. 열심히 쫓아다녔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다는 제자들의 가르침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거예요. 왜냐? 그는 겉으로는 열심히 하던 제자였을지 몰라도 그의 마음속은 예수님 자체를 온전히 따르기보다는 예수님 자체를 자기 백성을 구원할 메시아로 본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메시아로 봤던 거예요. 예수님이 유대의 왕이 되면 나도 한 자리 차지하겠지. 나도 그러면 새로운 나라의 일 등 공신으로서 많은 성공과 부를 누리겠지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통해 자신의 성공과 부를 바라본 거예요. 아, 예수님 내가 잘 따라다니면, 이 능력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예수님이 왕이 되실 때 나도 한 자리 차지하겠지. 그런데 자신의 생각과 목적과 이익대로 되지 않자 예수님을 배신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경우에서든지 어떤 환경에서든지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자꾸 주님을 통해 주님을 통해 성공하는 나, 주님을 통해 부자된 나, 이렇게 바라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의 수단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망하게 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좌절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곳에 그냥 예수님만 바라보고 신앙생활 해야지 눈을 돌려 다른 곳 바라보는 순간 우리의 신앙은 병들게 될 것입니다. 성도가 있어야 될 자리를 벗어나는 순간 우리의 신앙은 병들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다윗 왕, 그가 많은 존경과 정말 하나님께 사랑받는 왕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이 일어날 때에 왕으로서 전쟁터가 왕에 있어야 될 자리인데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부하들, 유능한 부하들만 보냅니다. 그리고 자신만 혼자 궁에 남았어요. 그리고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를 벗어나고 궁을 거느릴 때 한 여인이 목욕하는 걸 봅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나야 되는데 바로 시선을 돌리고 아, 떠나야 되는데 그 연인의 목욕하는 것을 계속 쳐다보다가 결국 자신의 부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범죄를 짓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지 다른 것에 눈을 돌리게 되면 우리의 신앙은 병들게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꾸 다른 거 바라봐서 안 돼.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봐야 되는데 예수님을 통해 내 목적을 이루어서 자꾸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의 신앙은 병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이거 응답해 주세요, 이거 들어주세요, 제 원하는 거 갖게 해주세요라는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핵심이고 우리가 매일 기도하는 그 주기도문의 핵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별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해요. 우리의 중심이 겉으로는 열심인데 예수님보다 다른 것, 헛된 것에 시선이 가 있으면 결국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넘어지게 돼 있고 떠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여러분, 모세가 바로의 이 공주의 아들로서 많은 부와 명예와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거절했다는 거예요. 그게 싫어서 거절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믿음으로 거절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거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우리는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일지라도 거절하고 끊을 수 있어야 되고, 반대로 내가 너무 싫어한 일인데 그러나 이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그것을 행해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성경에 나오는 좋은 입맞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입맞춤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나온 술람미 여인의 입맞춤입니다. 이 술람미 여인은 정결한 여인이에요. 여러분, 이 여인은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아주 마귀의 유혹들을 극적, 극도로, 극적으로 싫어하는 성품을 가졌어요. 막 유혹을 합니다. 막 세상의 정욕, 명예, 권세, 물질 유혹할지라도 쳐다도 보지 않는 거예요.
이 술람미 여인의 오로지 시선은 솔로몬 왕만 쳐다보는 거예요. 솔로몬 왕의 입맞춤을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세상에 다른 것들이 나랑도 놀자, 이게 더 좋다 막 할지라도 이 술람미 여인은 오직 거룩하고 깨끗하고 선한 것만을 사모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 믿는 성도들의 입맞춤도 이런 입맞춤이 되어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오직 주님께로만 향하고 주님만을 간절히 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세상에 어떠한 유혹이 찾아올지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 아들이 요새 뭐 카드, 무슨 뭐 포켓몬 카드 그런 거 막 좋아하더라고요. 막 뭐 뽑아요. 그러면서 막 저한테 알려줘. 이거 막 진짜 좋은 거라고. 막 그러면서 저한테 아빠한테만 막 주는 거라고. 근데 제가 저는 그런 거 보면서 아, 이거 어떻게 버리지? 언제 버리지? 저한테는 아무런 감흥이 없는 거예요. 절대 그런 뭐 유혹에 넘어가지 않죠. 저에게는 아무런 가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주님만을 이 세상 가장 귀하고 주님이 주시는 것이 가장 이 귀한 것임을 우리가 믿고 깨닫는다면 세상에 어떠한 유혹이 찾아올지라도 우리는 결코 넘어지지 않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각조차 안 나는 거예요. 누가 유혹할지라도 그냥 아, 저거 해볼까? 저거 얼마나 재밌을까? 이런 생각도 안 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위로부터 오는 선한 것으로 채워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여러분, 하늘로부터 오는 주님께로부터 오는 귀한 선하고 귀한 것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전에 저도 고등학교 막 졸업하고 스무 살 대학교 신학교죠. 신학교 입학하고 막 다니다가 우리 명절 때면 부모님 집이나 방학 때 내려오잖아요. 내려와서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났어요. 고등학교 친한 친구들. 근데 이제 성인이다 보니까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만나는 모임이 막 술집 같은 데서 만나잖아요. 여러 명이서. 근데 제 마음이 편치 않는 거예요. 제가 마셨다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만 있어도 막 너무 막 누군가 지나가다 보면 어떡하지? 막 교회 성도님들이 보면 어떡하지? 왜냐면 그때 교육 전도사였거든. 어떡하지? 그래서 그 뒤로 어 제가 세상 그런 친구나 동창 모임을 점점 멀어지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이 싫은 것이 아니라 멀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위로부터 난 사람, 위에 하늘에 속한 것만 좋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군가 와서 막 사람들 보면 뒷담화 막 하잖아요. 막 죄짓잖아요. 근데 그거에 끌리지 않는 거예요. 막 입맛 다시고 나도 껴야지, 나도 같이 뒷담화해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하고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모임이나 죄 짓는 일에 내가 막 나도 끼고 싶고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아니라 떠나는 겁니다. 왜냐? 하늘로부터 오는 것은 거룩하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사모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을 간절히 원하고 예수님께 입맞추기를 원하면 예수님의 자녀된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과 인품을 닮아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녀는 부모를 닮지요. 행동도 습관조차도 닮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원할 때 우리가 주님을 닮을 것이며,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로 갈증이 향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수많은 연약한 모습도, 아, 내가 왜 어, 이래서 또 죄졌을까? 왜 넘어졌을까? 이거 안 해야 되는데, 끊어야 되는데, 내가 회개했는데 왜 반복되어 넘어질까? 내 안에 있는 갈증만 주님께로 향하게 된다면 삶에 드러나는 크고 작은 문제들은 단호하게 끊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룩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오늘 말씀에 나온 순결한 술람미의 여인과 같이 예수님을 향해 간절히 원하며, 저는 예수님만 원합니다. 예수님만 나의 삶에 있다면 그 어떤 달콤한 포도주도 필요 없습니다. 향기로운 비싼 기름도 필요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고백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